영감! 영감아 땡감아 일어나게 고기방아 품바로 개떡 졌네. 개떡을 쪄야도 장반지 졌나 수말들이 가마솥으로 하나 졌네. 영감아 땡감아 일어나게 고기방아 품바로 개떡 졌네. 영감 입에서는 찬바람 나고 개떡 조각에서는 공기 난다. 영감아 땡감아 일어나게 고기방아 품바로 개떡 졌네. 나 혼자 먹기엔 너무도 많아. 영감이 없으니 누굴 주나. 영감아 땡감아 일어나게 고기방아 품바로 개떡 졌네. 나 혼자 먹기엔 너무도 많아. 영감이 있어야 같이 나눠 먹지. 영감아 땡감아 일어나게 우리방아 분가로 대떡전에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려주소. 아이고나 땡고나 어디를 하나 아이고나 땡고나 어디를 사나. 영감아 땡감아 일어나게 우리방아 분가로 대떡전에 아무리 흘러가도 대답이 없고 아무리 흘러가도 대답이 없네. 영감아 땡감아 일어나게 우리방아 분가로 대떡전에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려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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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춘 가고 백발원이 애달프도 슬프도다. 인간 공론이라는 이마거내며 순초연년동이라 왕소는 기불기라. 소녀 같은 우리 인생 한 번 아차 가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제 오늘 성턴 저녁내로 병이 들어 신날같이 가는 몸에 계산 같은 병이 들어 부르니 어머니요. 장군이 댕상 제2의 조강대왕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 사월이라 속하이를 안등가절이 아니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 봉축하세 석가세존 명을 빌고 복을 빌고 나무아미타불 내 몸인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
아리랑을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의 정서가 깊고 우리의 애환이 깃든 아리랑은 듣기만 해도 구슬프고 마음에 심쿵한 그런 마음이 전해집니다. 더군다나 인천 아리랑에 보시면은 영감아 땡감아, 오늘 진행을 맡은 양선우입니다.
네, 어느덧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결실의 계절 가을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공연은 얼쑤 아리랑 축제입니다. 아리랑은 우리 국민의 정서가 담긴 민중 민요로서 일제강점기에는 국민의 소통의 역할을 하면서 구전으로 전해오는 소중한 민족의 소리입니다. 지금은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보존되고 있으면서 전국에는 약 60여 종의 아리랑이 있습니다. 또한 곡으로는 3600 종류의 곡이 전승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오늘의 공연의 뜻깊은 이유는 그 많은 전국의 아리랑 중에서도 우리 인천의 아리랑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돌아가셔서 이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 어르신들의 구전으로 전해지는 아리랑을 저희가 전수받아서 이 무대에 부르게 되었습니다. 아리랑은 개인의 삶과 애환을 담은 한의 소리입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이기도 하죠. 자, 여러분의 박수로 얼쑤 아리랑 축제의 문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땅도 벌판이 좋답니다. 우리가 살면은 한평생 사나 얼마나 산다고 그야다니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부생모육 그 은혜는 하늘과 같이 높으구만 고이 키운 자식들 중에 효자효부 드물더라. 시집오는 며느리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장가드는 아들 자식 살림나기 바쁘더라. 제 자식이 장난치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이 훈계하면 듣기 싫어 성을 내고 버릇없는 자식 소리 듣기 좋아 즐겨하나 부모님이 두말하면 잔소리라 짜증낸다. 자식들의 오줌똥은 맨손으로 주무르나 부모님의 가르침은 더럽다고 밥 못 먹고 과자봉지 들고 와서 자식 손에 쥐어주나 부모 위에 고기 한 근 사올 줄을 모르는가. 부모님이 두말하면 잔소리라 짜증낸다. 개가 아파 누우면은 가축병원 달려가나 늙은 부모 병이 나면 근심 걱정 아니하네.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키웠건만 열 자식은 한 부모를 귀찮다고 내버리네. 자식 위에 열 푼 돈은 물 쓰는 듯이 쓰건만은 부모 위에 한 푼 돈은 아까워서 못 쓰도다.